네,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엄마 외래를 가야 돼서 용인에 있는 이모 집으로 저녁에, 저녁에 먼저 출발해서 지금 열한, 밤 열한 시인데요. 그 외래는 좀 오후 한 네 시인가 뭐 세 시였나 그때쯤이었는데, 그 아침에 응급실을 좀 가야 돼가지고 응급실을 가는 게 지금 엄마 옆에 여기 그 배액관 살 뚫어놓은 곳에서 얼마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그 관세척할 때 쓰는 식염수랑 담즙이 좀 새는 기-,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안, 안쪽에서 살짝 빠, 저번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안쪽에서 살, 살짝 빠지면 그런 경우가 종종 있는데, 그거를 이제 처리를 하러 응급실을 가는 건데, 응급실이 요즘에 이제 아산병원 응급, 아산병원 응급실에 사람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사람이 많으면 밖에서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가장 사람 없을 시간인 아침 일곱 시에 가서 이제 뭐 다시 끼든 뭐 위치 조정을 하든 그거를 하고 이제 외래를 받으러 이제 가려고 합니다. 저번에 염증 수치를 낮춰진 거를 확인하고 좀 기다려보자 하는 상황에서 지금 기-, 기다린, 이제 기다려서 시간이 지난 거고, 그거를 이제 확인하러 이제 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가는 걸 보고 이제 항암을 시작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게 아마 결정이 나올 것 같아서. 여긴 용인입니다. 차 안 막히려고 늦게 출발한 건데 차가 안 막혔어요. 네, 어.
가?
그 눈 와가지고.
눈 왔어. 올게. 응.
샌다고? 지금도 새?
응? 응?
지금도 새? 조금씩 조금씩 새는 거지?
응, 응.
눈 일 센티미터밖에 안 온다더니 눈 많이 오던데?
많이 왔네. 어! 그러니까 많이 막 추위가 많이 추, 추위는 아니니까.
어. 아, 이거 잘하면 시동 안, 안 걸릴 뻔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 주간 영상 못 올렸는데 이 주 동안 구독자 두 배 넘게 올랐어.
어, 그랬어?
어, 백삼십 명이었거든? 한 삼, 사 일 전에?
어, 정말?
삼백 명 넘었어 지금. 몰라, 갑자기 뭔가, 뭔가, 뭔가 탔나봐. 어. 근데 다행히 온도가 막 얼마나 온도가 아니어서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위험, 위험하게 오진 않았습니다.
지금 아침 일곱 시입니다. 응급실에 들어가서 그 배액관 시술을 빨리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사실 뭐 그렇게 할 일도 없어서 늦게 받아도 되는데 저 외래, 외래 전까지는 받아야 그 시술 받고 외래 받고 집에 가니까 하나도 안 기다리고 응급실 들어왔습니다.
이걸 오래, 당연하지. 오랫동안 집에서 끼고 있으면 막히거나 빠지거나 그런 일들이 생기지, 안 생길 리가 없지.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가 가만히 누우면, 누워 있으면야.
그렇게 살 순 없으니까. 근데
그렇게는 살 수는 없지. 아니, 병원에서도 일상생활 다 가능하다고 그러고.
시동. 염증 수치가 높아서 뭐 응급실에 있어야, 있어야 될 수도 있다고 뭐 그렇게 얘기를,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이것도 뭐 정확하게 한 얘기는 아니고 그냥 그 간호사 한 명이 와가지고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오늘 뭐 퇴원 안, 안 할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 뭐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병원은 항상 예측대로 흘러가지 않네요. 아, 제가 어제 짐 챙길 때 그거를 약간 뭐 아이패드나 옷가지 같은 걸 좀 챙길까 말까 하다가 어차피 내일 모레 다시 와야 돼가지고 그 시골 가야 돼. 시골 엄마 데리고 그 외, 외가 쪽 시골 가야 돼가지고 그때 다시 오니까 간, 간단하게 짐만 챙겨 나와야겠다 했는데 지금 방금 들으셨듯이 잘하면 오늘 또 병원에 있어야 될 이게 너무 높아서 그거를 해결해야 될 것 같다는 식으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히 뭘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네요. 오늘 병원에 있고 싶지 않은데.
배관 다시 꼽으러 왔는데 배관 꼽아, 아, 너무 아프게 배관 꼽았고 또 아, 염증 수치가 높아서 지금 응급실에 붙잡혀 있는 상황이라 아, 쉽게 퇴원 못할 것 같아. 시골 가는, 시골 가려고 했는데 시골도 못 가고 엉망진창이 돼버렸어 지금 상황이. 아니, 아픈 것도 아픈 건데 굉장히 불편하고 거북한 거 있잖아. 불편해 굉장히.
그러니까 이게 딱딱한 걸로 바뀌었으니까 그쪽이 묵-, 묵직하겠지.
음, 음. 어, 이거 지금 몇 번을 반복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러니까 왜 시, 실리콘으로 하면 계속 실리콘으로 하던가 딱딱한 걸로 계속 하-, 딱딱한 걸로 하던가 그래야 되는데 왜 그게 과마다 얘기, 얘기가 다르고 과, 여-, 이 과에서는 실리콘 안 쓴다고 그러고 이 과에서는 실리콘 쓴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왜 이 통일이, 통일이 왜 안, 왜 안 돼 있는 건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 실리콘으로 바-, 시술을 해줬는데 이것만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또. 그거, 그, 어, 그 사람들이 한 거야.
그러니까 거기에 가니까 이제 왜 실리콘 안 쓰는데 왜 실리콘 꽂혀 있냐 이제 그렇게 된 거잖아.
그 사람들이 이걸 해준 거야.
어떻게 됐나요?
어떻게 됐어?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해서 뺐다고 할까?
아빠가 머리가 빨개더만.
응, 가 모든 게 취소될 뻔 하다가 의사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염증 수치 이 정도면 평상시 있던 염증 수치라고 얘기하고,
아니 나는 이제 그 소리를 못 들었거든. 그는 아빠가 근식을 하고 피검사를 겁나 열 번 했다 이렇게.
원래 높았으니까 우리 흐름을 알고 있는 사람은
어, 평상시, 그치.
끝났는 거야 다.
별, 별 다른, 별 다른 거 없다
평상시, 어, 어,
엠알아이 찍은 것을 알고 그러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수치고, 어, 열만 나지 않으면 일상으로 복귀해도 상관없다고 해서 지금 이제 밥 먹으러 열심히 준비해서
그 엠알아이 찍을 때까지 서연이가 오늘 먹지 마라 찍고 아빠 죽지 마요 그래서 뭐다 아빠 짜나고 막 죽으려면 줘버렸대.
퇴원합니다.
어, 퇴원합니다. 밥 먹으러 갑-, 가려고.
그래서 시골도 안 갈라 그랬는데
응, 어찌 그래.
어, 시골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다시 가는 걸로 다 일, 일정 변동하고
아, 그래서 아주, 아주 기분이 상쾌합니다.
이게 이렇게 하나로 뭔가 되게 무기력하게 앉아 있었는데 어.
그러니까 말 한마디로 이렇게
어.
엠알아이 집에 와서 뭐라고 했냐?
치즈 돈가스. 양 작다고 하면 엄마 양에 딱 맞겠네.
서연아, 이, 그 최 부장이 그랬다고 이따 서연이하고 통화해봐.
아까 찍었어? 이거?
응.
돈가스?
이, 이, 유튜브 촬영하는 카메라예요.
응?
저 유튜, 유튜브 촬영하는 카, 카메라예요. 네, 네.
카메라에 그게 지금 안 그래도 뭐 사람이 보이길래 지금 나는 무, 무엇인가 했다 지금.
항생제, 항생제 처방받고 갑자기 퇴원했어요. 밤새야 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못 갈 것 같다고 광주인데 광주에 친구 약속도 잡아놓고 그리고 그 광주의 친척 식구들한테 엄마가 못 갈 것 같다고 뭐 막 이것저것 준비하지 말라고 얘기 다 해놨는데 갑자기 갈 수 있게 돼가지고 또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다 얘기했습니다. 오늘은 광주 가는 날입니다. 삼십일 일이 그 외할머니 제사라서 재작년부터인가? 이제 거의 연말이랑 새해를 외가 쪽 가서 삼십 일에 갔다가 일 일에 올라오는 일정입니다. 저번 영상에 출연했던 예지, 광주에 있는 예지 만나가지고 달리기 하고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오늘 어차피 사 일 동안 계속 그 친척 집에 있을 수만 없기 때문에 너무 심심하기 때문에 용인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그 화장실 갔다 올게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좀 어때?
그냥 그래. 나 엄청 불편해. 이거, 이거, 이걸로 그거.
아프진 않고? 불편해 그냥?
어. 어젯밤 거의 잠을 못 잤어.
걸리적거려가지고?
어, 걸리적거리는 게 아니라, 아니, 갑자기 잠이 안 와가지고.
사과랑 귤 두 박스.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하지.
어.
사차를 해주는 거야?
어.
아.
참 편리한 세상이야. 광주 도착했습니다. 세계로 병원인데 이모 여기서 이모 이모가 무릎 검사 받는다고 여기 왔어요.
응.
도착.
어, 심장 내려놔야지. 얼어버려.
광주 삼촌 집 왔어요.
너 또 차문 닫아보지.
아, 다시.